가수분들 팬들 이렇게 많네. 오, 팬들. 야, 이거 이렇게 잘 해놓으셨네. 예. 여기도 있고, 선비의 상. 사람 다니기에는 좋은 그런 날씨네요, 오늘.
기다리려고 힘드시겠네. 사실 박서진은 자기 명목도 없잖아. 뭐 나오나 뭐 태진아도 그런 것도 없는데 이렇게 인기가 좋은 거 보긴. 아, 태진아는 그게 가수야.
지금 전동차 타고 아주 편안히 가고 있습니다. 원래 걸어서 한 20분 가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오늘 축제라서 이렇게 무료로 무임승차 하고 있습니다. 도랑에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는, 아이고 너무 보기 좋은데 여기. 아, 카드 결제 환영. 카드 안 씁니다. 근데 <laughs> 근데 진짜로 그런 드라마 속으로 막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쭉 다가면서 지금 이런데, 왼쪽은 이렇고 오른쪽은 여기 가운데는 강이 흐르고 이렇게 산림이 무성합니다. 여기는 사극 촬영장이라니까 멋지네요. 안에 이렇게 안쪽으로 보면 이렇게. 아니 근데 문경이랑 이 북한에 있을 때 무슨 노래가 있었는데, 문경 고개라는 그 노래. 근데 여기 노래는 아니겠죠? 북한에서 들은 것 같아요. 노래 뭐 가사가 문경 고개는 얼마나 높던고, 오르면서 70리 내리면서 70리. 그 북한 노래 맞은가요 이게? 북한에서도 뭐 어떻게 부르다 보면 그게 북한 사람들 한국 노래인 줄 모르고 그렇게 북한 노래인 줄 알고 불렀다던데, 문경 고개는 어디 있는지 <laughs> 가보고 싶어. <laughs> 오늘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뭐 서울이고 부천이고 이쪽에서 다 왔다 하더라고요. 아, 그 교통이 좋은가 봐요. 여기 이렇게 서울 분들도 이렇게 많이 오시고 하니까. 사람 많다. 박서진이 응원 팬이랍니다. 다 이 노란 사람들이, 노란 옷 입은 사람들. 광화문?
찻사발축제 뭐 그런 게 있네요, 오늘. 아니, 우리 북한에 있을 때 무슨 밥사발, 국사발 이런 말은 많이 들었는데, 찻사발이면 그러면 뭐 크다란 사발에다 뭐 차를 들이마신다, 들이켠다 이건가요? 원래 여기는 공기밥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한국에서 먹는 밥사발이 공기 그릇이 아니에요. 근데 북한에 있을 때 저희도 뭐 국사발, 밥사발 이랬거든요. 그리고 양쪽으로도 국이고 밥이고 많이 먹는 편이었고, 반찬 뭐 다양한 그게 없으니까 아마 그랬는데, 찻사발이라 하니까 아무래도 이게 사발이 큰 데다가 차를 담아서 그냥 막 이렇게 벌컥벌컥 마셨다는 <laughs> 그런 의미로 저는 들립니다. 맞네. 여기 이게 도자기를 만들어서 옛날부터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찻사발. 오늘 또 축제 기간 동안 이렇게 전동차도 무료고 모든 게 무료라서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데 한 20분 걸리거든요. 근데 전동차 차 타고 이까지 오게 됐고, 또 찻사발 축제라는 그런 축제여서 이렇게 북한에서만 사발, 사발, 뭐 국사발, 밥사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 와서 사발 소리 들으니까 이게 정겹더라고요. 그래서 세트장에 가봐가지고 진짜로 그런 이전에 북한에 있을 때도 그 도자기를 어떻게 옛날에는 다 이렇게 두껍게 나왔잖아요. 근데 언제부턴가 또 얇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나오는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근데 그런 거는 이렇게 얇으니까 이렇게 어디 떨고도 인층 또 깨지고, 그러니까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조금 두꺼운 거는 뭐 어디 떨고도 깨질 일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서 보면서, 나 집에 있는 그 사발들을 다 여기 이렇게 옛날 이런 사발로 집에 있는 공기, 국사발 뭐 이런 거랑 다 뭐 지금 오늘 본 그런 그 사발로 좀 바꿔볼까 그런 생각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예, 옛날 게, 예, 전통적인 게, 예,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저기 다 둘러보고 이게 운 좋게 또 이렇게 경치도 좋은 여기 그 사극 촬영장에도 와서 여기저기 다 둘러보고 이렇게 갑니다. 무슨 문입니다, 이게. 협정문? 북한에 있을 때 제가 사는 지역에 이게 도자기 공장이라고 있었거든요. 그게 제가 사는 그 군 자체가 도자기 지역입니다. 이게 도자기 공장이 두 개나 큰 공장이 있었고, 뭐 그 도자기 수출을 해가지고 공예 수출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공장이 잘 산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냥 부를 때는 밥사발, 국사발 뭐 이렇게 불렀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발이라 찻사발 소리 하니까 정감이 가네요.
여기 함경도에서처럼 여기도 사발이라고 불렀네요. 큰 사발이 있어요. 오, 여기 북한에서 보던 그런 사발이네. 이런 큰 사발. 오, 마, 이건 진짜로 옛날 사발 같아. 이렇게. 사발이 멋지다. 너무 멋져, 사발이. 아, 옛날에는 이렇게 건강 사발 같아, 아주. 저기다 담아서 먹으면 아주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사발입니다, 아주. 네, 이런 사발 욕심납니다. 이런 데다 집에서 나 이제라도 밥사발 바꾸고 싶어요. 적게 담아도 여기다 담아 먹고 싶은데. 야, 자기 취향이니까 괜찮겠죠? 아, 우리 집에 우리 아버지 수저 이거였는데 노란 수저하고 숟가락, 젓가락 이런 노란 거였거든요. 우리 외할아버지도 이런 거 썼고 <laughs> 아버지도 이런 거 썼고. 야, 아, 멋있네. 야, 이건 술잔 같아. 북한이 술잔. 요렇게 했거든요. 우리 집에 술잔이 있었는데 이런 색깔에, 요보다 좀 더 연한 색깔의 술잔이라고 했는데. 여기 무슨 이벤트가 있답니다. 아, 이벤트 있다면 좋지요. 막 해보고 싶고, 어떤 제기차기, 뭐, 팽이 돌리기. 나 공기놀이는 잘하는데, 이전에 학교 때, 학생 때 공기놀이 제가 잘했거든요. <laughs> 아, 이거 땅치놀이라는 거예요. 땅치기. 제가 지금 표 받았거든요. 지금 제가 표, 오징어게임 5개 종목의 미션 도장을 모두 획득 시 기념품 드린대요. 아, 기념품 좀 타봐야지, 오늘. <laughs> 오징어게임.
찍으면 달고나 준다니까?
달고나 준답니다. 달고나. 아, 모두 줄 섰습니다. 지금 해보려고. 와, 딱 지치네. 어? 몇 번씩 해보는 거 저거?
두 번씩.
두 번? 아, 두 번씩 해본답니다. <laughs> 좋지. <laughs> 엄마. <laughs> 어떻게. 아휴. <laughs> 내 차례는 이제 한 세 번째 차례. 엄마, 저거 이거 밑에 거기다 쳐야지. 그리고 번져야지. 근데 왜 저기, 어고, 아, 아이고, 야, 번지다가 말았네. 번지다 말았어. 대박. 어? 어. <laughs> 이렇게 쳐야 되나? 어머, 이것도 5개 성공했네요. 지금 2개. 어머, 5개 종목 다 해야 된다는데, 지금. 어머.
너무 안 돼, 너무 없어요. 네, 거기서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네, 하나씩 해주세요.
아유, 세상에.
하나 더.
아,
네, 가져와 주세요. 샘플.
아유.
아빠 해야 돼, 아빠.
아니요.
아이, 다시 해야 되잖아.
엄마, 이 5개. 하나 더 해야 돼. 요거만 더 다시 하면, 저기 하나 더, 요거만 다시 하면 되나? 응? 요 마지막 거만 다시 하면 돼요?
5단 5개 다 해야 돼요?
아니요, 3개 이상 말아요.
아, 됐다. 됐어.
아, 해놔, 아니, 줄 서야 돼. 너 하면 안 돼. 아, 너 줄 섰어?
아유, 세상에.
줄 섰으면 해.
오늘 오징어게임 5개 성공해가지고 달고나를 탔습니다, 오늘. 아, <laughs> 작은 게임이지만 너무 재밌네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